예. <clears throat> 오늘은 2021년 1월 24일인데요. 제가 오늘 아침에 차를 가지고 나가서 산에 일요일이라서 저녁 5시에 손님이 한 명이 있는데 그 전에 산을 한번 탈까 하다가 제가 또 이 책을 좀 보게 되었는데요. 지금 현재 <clears throat> 이 우리말 갈래사전, 예, 우리말 갈래사전과 이분은 박용수 선생이신데 경남 진양군 사람이고요. 요거는 전라도 방언사전이라 해가지고, 예, 제가 이거 예전에 한 몇만 원 주고 샀던 것 같아요. 예, 이거는 주갑동 선생이 전남 고흥 출신인데요. 이거를 이런 내용들을 제가 간혹 사전을 들추어 봅니다. 예, 우리말의 뿌리와 그 근거를 찾기 위해서요. 물론 당연히 우리 이 강성환 박사님의 이 책도 제가 참조를 하죠. 예, 참조를 하죠, 당연히. 예. 자, 그래서 이렇게 공부하다가 보니까 제가 오늘은 참 제가 특별히 뭐냐면은 제가 입고 있는 옷들 중에서 좀 화려하고요, 아주 좀 튀는 옷을 입었습니다. 약간 붉은 기가 나는 옷인데요. 그 이유는 오늘은 제가 매우 중요한 중대 발표를 하는 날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무나 저로서는 좀 아주 감개무량한데요. <clears throat> 예, 그 이유는 지금 이제 이 강의를 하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clears throat> 몸통 인문학 발견이라는 이름으로 몸통 인문학이라는 강의를 이제 끝마쳤죠.
예, 그 끝마치고 이제 또 그 다음을 이제 이어가야 될 부분이 이제 이 몸통 인문학 발견과 더불어서 그 부분을 좀 보강하기 위해서 새로 만들었던 제가 책이 이 몸통 인문학 강의라는 책입니다. 예, 이 몸통 인문학 강의도 몸통 인문학 발견하고 매우 많이 닮아 있는데요. 부족한 부분을 좀 채워나갔던 것이죠. 그래서 좀 이어서 몸통 인문학 그 강의 내용에 다시 제가 그동안에 공부했던 내용을 이어서 공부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그 아침에 제가 적어 보았던 내용이 이 내용인데요. 예, 이 내용은 아직 책에는 제가 적지 않았지만은 제가 이렇게 적어서 동영상으로 먼저 띄우게 되는 것입니다. 예. 자, 그래서 그러면 먼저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clears throat> 흑피옥이 24,000년 전에 우리가 지금 현재 몽골의 울란차포 그 지역에서 흑피옥이 대량으로 지금 발견되었죠. 그 시기가 지금부터 약 한 24,000년 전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예, 그리고 그들은 왜 채색의 검은색과 색깔을 입혔고, 그리고 그 단단한 옥에다가 어떻게 해서 뭐냐면은 24,000년 전 그 시기에 그 옥을 깎아냈을까 라는 의문점과, 그리고 그 흑피옥에 있는 다리가 짧으면서 머리가 곱슬한 그들은 누구인가 라는 그런 그 고민에 저도 오랜 시간 궁금했었는데요. 제가 이 황국사 복원사업으로서 환국문명학술원에서 연구원으로서 계속 공부를 하다 보니까 드디어 그 뿌리와 그 시원과 그 핵심적인 요체가 제가 정리되게 이르렀습니다. 예, 우리의 그 태고사와 상고사를 같이 공부하기 위해서는 이거를 하나의 뭐냐면은 관점에서 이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라진 무제국 순다대륙에서 예, 6만 년에서 5만 년 사이에 줄기차게 황해를 거쳐서 대만을 거쳐서 황해를 거쳐서 흑해, 흑산도 신안 앞바다를 거쳐서 지금 이제 황해도를 거쳐 발해만을 거쳐서 만주 연해주까지 올라갔던 사람들이 그들이 뭐냐면 동서남북으로 퍼져나갔던 것입니다. 예, 동쪽으로는 베링해를 건너서 그 아메리카 인디언들이 되었고요. 또 서쪽으로는 뭐냐면 지금 현재 백인의 뿌리가 되기도 했던 것이죠. 이제 그 중에서 5만 년에서 2만 년 사이에 줄곧 또 이동했던 그룹들 중에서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시베리아에 걸쳐 있는 그 지금 러시아와 몽골이 국경에 걸쳐 있는 이 바이칼 호수 주변에서 이 그 말타 부레인들이 2만 4천에서 1만 그 7천년까지 살다가 떠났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떠났던 이유는 1만 8천년부터 뭐냐면은 너무나 그 이 빙하기 10만 년 동안에 혹독한 그 빙하기가, 마지막 빙하기가 1만 8천년 전부터 시작됐는데, <clears throat> 그 전에 이제 한 천년 전에 뭐냐면은 그 이제 떠나기 시작했다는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1만 7천년 전에 이제 떠나게 되어서 지금 현재 <clears throat> 흑해 북단에 이제 도착했다고 했고, 그 흑해 북단에서 지금 현재 서구 유럽인들의 그 백인의 조상이 거기에 뿌리를 두고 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그 백인들의 뿌리도 뭐냐면은 흑인에 더 가까운 것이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오늘 제가 뭐냐면 제가 이렇게 그 중대한 내용을 발표한다는 내용이 다른 것이 아니라 이 흑피옥을 만들었던, 예, 지금 현재 몽골 지방의 울란차토 그 지역에서 발견되었던 그 많은 흑피옥의 주인공들이 바로 누구인가, 그리고 그들의 정체는 무엇인가, 예, 이것이 바로 뭐냐면은 24,000에서 17,000년 사이에 그 지역에 있었던 그 말타 부레인들이 약 한 8,000년 동안 거기 머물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그 흑피옥을 만들었던 사람들이 어느 날 각중에 떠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거는 떠나기 이유는 뭐냐면은 1만 8,000년 전부터 아주 혹독한 뭐냐면 빙하가 시작되었기 때문에 도저히 뭐냐면 추위를 이길 수 없어 가지고 그들이 떠나게 되었다. 예, 그렇게 뭐냐면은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지금 현재까지 밝혀져 있는 내용으로 제가 설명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예, 이것을 뭐냐면은 그 오늘 1차적으로 그 먼저 강의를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요 강의와 더불어서 좀 더 뭐냐면은 그 우리의 그 천축 한인 지방 그리고 그 천축 한인들이 그 정치는 또 무엇인가, 그 뿌리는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 제가 두 번째 강의를 하고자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